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이렇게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앞으로의 금리 인상에 대한 조절론이 나왔는데요. 12월 달에는 0.75%보다는 조금 덜한 인상이 나올 것 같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증시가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일본 정부에서는 엔화의 약세를 막기 위해서 정부가 개입을 하면서 달러 상승에 브레이크를 걸고자 했고, 이는 증시를 더더욱 좋게 만들어 주었다고 봅니다. 사실 그때 당시에 차트를 잘 보시면은 이렇게 9시 때만 해도 S&P 500 선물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에서의 기사와 함께 주가가 순식간에 상승하는 가파른 모습을 보여주었고, US달러 yen 또한 10시 반쯤에서야 이거에 관련된 기사가 나오면서 갑자기 152에서 147대로 급하게 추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의 상승에 더더욱 불을 지폈습니다. 주가의 상황은 그러했는데 지금의 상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채권의 상태를 보도록 할 텐데요. 10월 12일 날 CPI 결과가 나오면서 10년 국채금리는 한때 3.89%에서 이렇게 4.22%까지 올라가는 동안에 S&P 500에 있는 기업들의 종합적인 배당률은 이렇게 1.84%에서 1.76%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아이러니하게도 보여주었습니다. 참고로 S&P 500의 종합적인 배당률이 이렇게 떨어졌다는 것은 반대로 S&P 500 자체 인덱스가 올랐다는 의미로 10년 국채금리의 상승을 주가가 전혀 반영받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10년 국채금리는 올랐는데 주가가 하락하긴커녕 오히려 올라버린 탓에 10년 국채금리와 S&P 500 배당률의 차이는 이렇게 2.45%까지 오히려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 2.45%라는 위치를 잘 보시면은 2010년 이후 가장 높은 위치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과거 2008년에서 2009년 초쯤에 리만 브라더스가 터졌을 때가 바로 이때쯤이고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주가가 폭락했을 때가 바로 이때쯤인데 주가가 많이 하락했다라고 하는 위치는 바로 오늘날 여기 있는 것이죠. 코로나가 이렇게 터졌을 때 당시 10년 국채금리는 지금처럼 높지 않은 2%보다 오히려 더 아래에 있는 상황이었고, 그러한 상태에서 주가마저 폭락을 하자 배당률은 상대적으로 매우 크게 오르면서 이러한 공식에 따라서 마이너스 수치인 마이너스 1.91%를 보여주게 된 것이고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주가가 폭락하면은 배당률은 반대로 올라갑니다. 지금의 경우는 10년 국채금리가 오히려 코로나 때보다 두 배는 높은 4% 이상을 갱신하게 됐는데 주가가 떨어지기는커녕 잘 버텨주고 있다 보니까 배당률은 반대로 내려가게 되고 그러한 탓에 플러스의 수치인 2.452%를 갱신하게 된 것입니다. 즉 채권과 주식 중에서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 우선 적어도 채권과 주식의 관계를 놓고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이번 상승을 편안하게만큼은 바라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달러의 흐름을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트를 잘 보지는 않지만 그래도 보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달러의 경우는 지금 천천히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보면 삼각형의 형태로 bullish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말한 bullish한 패턴은 달러가 올라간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RSI는 천천히 기울기를 높여나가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요. 달러가 오르면은 주식시장엔 좋지 않고 반대로 달러가 약세로 변하면은 주식시장은 좋아지게 된다는 점을 명심하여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달러가 아니라 지금 현재 S&P 500의 인덱스는 어떨까요? 비록 금요일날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안타깝게도 강한 저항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3750을 뚫지는 못하였습니다. 3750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3750이 7월달에 저점이기도 했고 며칠 전에도 이렇게 여러 번 3750을 뚫으려고 랠리를 펼치려고 시도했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여기 6월 초에 전 저점이라고 할 수 있는 4165를 넘어서려고 시도를 했는데 그게 실패를 하자 주가는 우죽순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했습니다. 이처럼 만약 S&P 500이 10월 4일날 보여주었던 것처럼 전고점 이상의 흐름을 보여줄 수 있게 된다면은 S&P 500은 3900 그 이상으로도 회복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만약 3800 그 이상의 흐름을 보여주지 못한다면은 반대로 하락할 가능성 또한 충분히 있다는 점 또한 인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처럼 주식시장 제가 봤을 때 아슬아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돈을 아껴서 투자를 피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저와 저희 멤버십 분들께서는 텔레그램을 통해서 계속해서 안전하게 저평가 기업들을 위주로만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고, 사실 저평가 기업들이 조금 더 하락하면은 그것은 어디까지나 더 좋은 가격의 기업을 모아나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줄 뿐 장기 투자를 했을 때 큰 리스크는 별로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자면은 valuation은 주가가 어디까지 간다라고 확언하는 게 아니라 단지 투자를 함에 있어서 비싸냐 또는 싸냐에 대한 기준을 제시할 뿐입니다. 물론 멤버십 분들 대상으로는 질문 또한 자유롭게 받고 있는데요. 제가 사용하는 유료 툴을 이용해서 분석을 따로 드림으로써 저 또한 최대한 밀접하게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렇게 저희들과 함께 장기 투자를 이어나가고 싶으시다면은 언제든지 이 링크를 통해서 조인하신 뒤 커뮤니티에 남겨져 있는 멤버십 전용글을 통해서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제가 정말 좋게 생각하는 저평가된 기업은 바로 어도비입니다. 어도비에 대해서는 이미 사전적으로 멤버십 분들께 분석을 이미 드린 종목인데요. 이미 약 저점 대비해서 11% 정도 올랐습니다만 여전히 매력적인 valuation을 제시하고 있다고 판단이 되어 분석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영상은 아무리 노력해도 하루에 하나밖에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늦게 분석드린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어도비는 2022년 연간 매출액에 있어서 19.1 billion 달러에서 19.3 billion 달러 될 것으로 guidance를 제시했습니다.
참고로 어도비의 경우는 free cash flow 마진율로 이렇게 41.5%라는 엄청난 마진율을 보여주는 회사인데요. 41.5%라는 마진율을 이렇게 매출액에 적용시켰을 때 어도비가 이번 2022년에 기대할 수 있는 연간 free cash flow는 매출액의 중간값인 19.2 billion 달러 곱하기 0.415를 이렇게 하면요, 7.9 billion 달러는 free cash flow가 나옵니다. 이게 바로 2022년 말에 기대할 수 있는 연간 free cash flow인 것이죠. 지금 보시는 2021년에는 6.88 billion 달러의 free cash flow를 기록한 만큼 2022년 연간 free cash flow에 7.9 billion 달러는 앞으로도 어도비의 free cash flow가 계속 우상향을 이어나갈 것으로 예측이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valuation 측면에서 바라봐도 매우 매력적인데요. 지금 어도비의 price free cash flow는 이렇게 19.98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제 어도비의 시가총액이 142 billion 달러이니 이러한 142 billion 달러를 7.9로 이렇게 나누면은 17.9라는 price free cash flow가 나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17.9라는 price free cash flow multiple은 과거 2013년부터 2022년까지의 평균 multiple인 33보다 훨씬 낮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적어도 어도비는 여전히 한참 저평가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피그마라는 기업을 인수함으로써 경쟁사에 대한 위협 또한 없앨 수 있었는데요. 피그마를 인수한 뒤에 valuation을 감안해봐도 저평가이기 때문에 모아나가기엔 나쁜 기업은 아니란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매크로에 대한 분석과 어도비에 대한 분석을 했는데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이러한 시장 가운데에서도 설사 주가가 오른다고 할지언정 소외받지 않는 방법은 계속해서 저평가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매크로가 어떻든 간에 저는 멤버십분들과 이러한 기업들 대상으로 집중 분석을 드리면서 계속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투자를 함에 있어서 항상 기준이 valuation이 된다면은 이렇게 원유 기업들처럼 확률적으로는 그래도 아웃퍼폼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